2017 중국 갑조리그 8라운드 함께하고 계십니다. 신진서 선수와 스웨 선수의 대결로 가보시죠.
네, 일단 최철한 선수의 바둑은 최철한 선수가 타개에는 성공을 한 모습까지 저희가 봤고요.
네.
이 바둑은 이제부터의 싸움이죠.
타개 성공했다면은 우선 지금까지 형세는 최철한 선수 쪽으로 좋게 볼 수 있을까요?
네, 최철한 선수가 우세해 보입니다. 방금 전에 너무 화려한 바둑을 보다 와서 그런지 왠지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약간 네, 밋밋해 보이기도 하고요.
좀 허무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.
<laughs>
지금 방금 전에 이제 신진서 선수가 붙임수로 인해서 좌우는 뭐 끊어졌죠.
네.
그러니까 스웨 선수도 안쪽에서 백돌을 살리기 위해 파고들고 있는 과정이고, 이 흐름은 그래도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저렇게 끊어가는 과정에서 양쪽의 흑의 약점을 노릴 수는 있지만 물론 흑은 이제 좌측을 선택을 하겠죠.
네.
하변의 백돌이 점점 약해지고 전체적인 바둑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백은 좌변도 좀 약하고 하변도 좀 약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하변만 보더라도 또 양쪽으로 양분되어 있기 때문에요. 이 하변의 백돌이 더 약해 보이는데요.
네, 지금은 신진서 선수가 초반에 이 알파고의 수법으로 좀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.
네. 네.
백이 거기 한 점을 잡기 위해 방금 전에 이쪽을 붙이는 이 맥점을 구사했던 거죠. 일단 아래쪽에 백돌이 워낙 약해 보입니다.
네.
네, 단단하게.
자, 단단하게 연결을 하면서 또 하변의 백돌을 압박하고 있고요.
스웨 선수도 이 중국 갑조리그를 통해서 이제 신예 기사에서 정상권으로 발돋움했던 그런 선수인데요.
네.
재미있는 것이 이 스웨 선수가